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리뷰해볼 또 따끈따끈한 이야기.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중형급 SUV가 아주 그냥 선택장애 일으키게끔 <laughs> 다양한 차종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좀 선택장애가 있는 것 같더라고. 다들 지금 뭐 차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행복한 거지 뭐. 이 차를 살까 저 차를 살까, 아주 뭐 가격 경쟁도 아주 그냥 적당하게 펼치는 그 기업들 간에 디자인은 뭐 웬만한 거 다 좋으니까 싼타페뿐만 아니라 소렌토 뭐 저리 가라지 뭐. 이제 콜레오스도 아주 뭐 여직원 이슈만 없었으면 아주 진짜 대박이지, 대박. 지금 뭐 잘 팔린다며. 사전계약도 잘 되고 있고, 액티언은 뭐 엄청나다며요 여러분들. 완전 따봉이지 뭐. 돈만 준비하시면 돼 지금은. <laughs> 그래서 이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액티언 쿠페, 그랑 콜레오스 중에 여러분들 어떤 차를 살까 이제 비교하거나 뭔가 갈등 때리시는 분들, 내가 뭐 일전 리뷰에서도 뭐 여러 가지들 출시했을 때 얘기해드렸는데 뭐 약간 중복될 수도 있는데, 뭐 오늘 뭐 휴가철에 뭐 일이나 나와가지고 이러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하고 그냥 자동차 썰이나 이제 풀어야지 뭐 잡담이나 해야지, 그잖아요 여러분. 뭐 여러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, 스펙적인 걸로만 비교해서 따진다 그러면은 그랑 콜레오스가 훨씬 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. 내연기관뿐만 아니라 뭐 액티언 쿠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뭐 하이브리드가 출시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지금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이제 하이브리드를 많이 이제 생각하실 거고, 뭐 다른 차 뭐 산타페 아니면은 뭐 소렌토인데 액티언을 뭐 디자인만 놓고 꽂혀가지고 사는 사람 아닌 이상은 지금 당장 하이브리드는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랑 콜레오스 밖에 갈 수 없겠잖아. 제가 보기엔 가솔린만 비교한다 그러면은 그랑 콜레오스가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일 수밖에 없다. 저는 그랑 콜레오스 하이브리드도 살짝 이제 마음에 안 든다기보다 약간 좀 이거는 타보고 결정을 하든지 좀 겪어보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, 뭐라 그래, multi-mode auto인가? 아주 말도 갖다가 이제 아주 현대차 그냥 옛날 IVT, CVT 미션 가지고 말 바꿔가지고 말장난 하듯이 변속기, 그냥 CVT라고 해도 되는 걸 괜히 뭐 IVT라고 뭐 해가지고 무단 변속기 쳐달아 놓고 말장난 해가지고 이제 팔아먹고 그랬는데, 하이브리드랑 결합했을 때 어떤 변속 느낌으로 다가올지, 하이브리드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걸 좀 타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물론 이제 가솔린 내연기관차를 선택하시는 분은 제가 일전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가솔린 그 2.0 자동 변속기 그 8단 달려있는 거 사륜구동 이래도 그냥 풀옵션 방식으로 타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렸다시피 뭐 선택의 여지가 없죠. 그리고 액티언 쿠페랑 비교해도 그 정도 스펙이 또 액티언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자동 변속기도 6단이잖아, 6단. 여러분, 스펙적으로는 그랑 콜레오스하고 비교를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 여러분들. 그냥 콜레오스가 <laughs> 훨씬 더 내연기관 가솔린 터보에서는 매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. 뭐 이것저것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구간이 명관이라고 아예 그냥 뭐 하이브리드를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산타페나 <laughs> 쏘렌토 사셔야 되는 거고, 저 같으면 지금 하이브리드 사지 않죠. 제가 말씀드렸잖아. 오래 탈라고 하시면은 돈을 조금 더 들이셨더라도 앞으로 나올 2.5 하이브리드나 아니면 그냥 일제차 하이브리드를 타는 게 현명한 선택인 거지, 그냥 어정쩡하게 나온 1.5 하이브리드 같은 거 타보셔봐야 별 볼 일 없다. 특히 이제 뽑기 같은 거 잘못되면은 엄청 골치 아프기 때문에 그냥 내연기관 타시는 게 배짱 편하다. 괜히 전기차로 넘어가지 않으실 거면은 또 가솔린 자동차가 그만큼 또 가격도 내연기관 차들이 조금 하이브리드보다는 싸긴 싼데, 그랑 콜레오스는 또 내연기관 차 요즘에 현대기아차가 팔아먹는 가격에 비해서는 또 그렇게 또 싸다고 얘기는 못해요. 또 그게 그러니까 꼴에 또 그게 신형이라고 참 애매한 거지. 그게 액티언 쿠페에 완전히 뿅 가버렸다 디자인에? 그러면은 뭐 그냥 또 가격이 얼마에 지금까지는 뭐 나올지 모르겠으나 가격이 그렇게 그랑 콜레오스만큼은 그렇게 비싸게 안 내놓을 거라고. KG도 내연기관 차 그 스펙 사양이 자동 6단에 뭐 이제 그런 방식이잖아요 여러분들. 구닥다리 옛날 사고를 우려먹는 그런 핸디캡이 있기 때문에 차 가격을 그렇게 경쟁력 떨어지게 내놓지는 않을 거라고. 그렇다고 뭐 자동 8단 KG 모빌리티에서는 쉽지 않은 선택일 거라고. 근데 그랑 콜레오스는 여러분들 7단 DCT 그거 달려있는 거 습식 잘 생각해 보시고 사셔야 돼 <laughs> 여러분들. 현대 기아차도 안 팔리는 이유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려서 뭐 더 이상 얘기해드리고 싶진 않아. 내 거 리뷰에서 계속 얘기했으니까 뭐 계속 똑같은 얘기 할 수도 없는 거고, 내연기관에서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자동차 진짜 관심 없는 분들은 그냥 자동 8단 지금은 그러니까 안전빵으로 타고 싶다, 뭐 차량 결함이나 이런 거 변속기 때문에 트러블이라든가 powertraining의 트러블 뭐 이런 불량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덜 겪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자동 6단을 선택하셔도 괜찮아. 그렇지 않고 연비나 뭐 성능적인 이런 것들 생각해가지고 탈라고 스펙적으로 다가가서 탈라고 하시면은 무조건 8단 변속기나 이런 것들 달려있는 걸로 타셔야 돼. 물론 자동 6단 변속기도 저도 지금 타고 다니는 게 뭐 자동 6단인데 뭐 불편한 거 하나도 없어 여러분. 그리고 이미 이제 검증을 다 마친 거잖아 이런 차종들은. 그러니까 이제 죄다 하이브리드에는 웬만해선 8단을 안 낀다고. 국산 자동차들 현대도 그렇고 다 6단, 웬만하면 그냥 6단. 물론 이제 단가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서 그렇지만 그냥 검증된 기술 갖다 해놔야지. 하이브리드는 복합 powertraining이잖아 여러분들. 뭐 하나 이제 아다리가 안 맞으면 계속 이제 말썽 일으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검증된 부품을 가지고 조합을 맞춰야 돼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그런 걸 좀 생각해서 출고를 하시면 좋은데, 일반 소비자들은 그런 것까지 막 생각해 보면서 차량을 선택하진 않잖아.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이런 잡담 비슷하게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라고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야. 뭐 또 잘 뽑아서 잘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 자동차 회사도 신이 아니잖아, 여러분들. 한 100대 만들면 그래도 한 5대는 불량품 나오지 않을까요? <laughs> 조립 불량 뭐 이런 게. 아무리 요즘에 뭐 기계들, 로봇들이 잘 만들고 뭐 그런다고 하더라도 뭐 디자인의 선택 포인트를 거기다 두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이쁜 차 타면 되지, 뭐 고민할 필요도 없는 거고. 그래도 이제 스펙적인 사양을 비교해서 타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랑 콜레오스가 더 좋을 수밖에 없다, 지금 현재로서는. 그렇지 않으면 그냥 산타페나 소렌토, 구간이 명관이라고 뭐 이제 이런 거, 그냥 기존 식상한 <laughs> 그런 우리가 아는 맛, <laughs> 그냥 뻔한 차, 현재 그런 거 이제 사셔야지. 마음 편하게 타려고 하신다 그러면. 가격도 그래서 조금 싸잖아, 어떻게 보면. 이미 팔릴 만큼 다 팔린 차기 때문에. 8단 달려있는 그랑 콜레오스, 뭐 소렌토하고 느낌 비슷하잖아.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. 액티언은 파생 상품이야, 어떻게 보면. 토레스 long body 버전인 거지 뭐. 그래서 살짝 저기 뭐냐, 차가 커진 것 뿐인 거지 진정한 중형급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그렇죠. <laughs> 모든 물건은 여러분들이 가서 만져보고 타보고 한번이라도 대리점 가서 구경해보시고 결정하세요, 여러분들. 제가 뭐 지금 저동아리로 떠든다 그런 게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 성향에 따라서 또 타봤을 때 그게 있으니까, 또 감성이 있으니까. 근데 둘 다 차 디자인은 잘 났어, 여러분. 예, 현대 기아차가 아주 바짝 긴장해야 될 만큼 차는 예쁘게 잘 나왔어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콜레오스가 훨씬 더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예, 실내도 그렇고 기존에 QM6 타봐, 여러분들. 저도 한때는 QM6 타고 다녔었잖아. 내 리뷰한 거 가서 보세요, 여러분들. 아무리 르노 자동차들이 내부 마감을 막 잘한다고 하더라도 산티나 산티. 근데 요번 거는 아니더라고. 그 정도까지는 아닐 거라고. 왜 그러냐면 안에 이제 디스플레이 장치나 이런 것들이 다 디지털화 돼 있기 때문에, 그냥 사람들한테 아주 가성비 좋은 거지 뭐. 그냥 큰 돈 안 들이고, <laughs> 그잖아 여러분. 마감 재질 뭐 이런 것도 고급스럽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디스플레이 장치로 깔아버리면 사람들이 와 하지. 뭐 알록달록하고 막 그러니까 번쩍번쩍하고 막 사람들은 그런 화려함에 그냥 뿅 가는 거니까 지금 다니는 저런 QM6보다는 훨씬 더 고급스러울 거라고. 여러분들이 이제 액티언 쿠페하고 콜레오스 둘 중에 하나 이제 놓고 선택하려고 하신다? 콜레오스를 사라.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. 특히 내연기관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솔린 2.0 8단 변속기 달려있는 그냥 에스프리 알핀인가 뭐 그거 있잖아, 사륜구동까지 그냥 강제로 팔아먹는 그 트림 있잖아. 그거 사셔야 돼. 4천만원짜리 존나 비싼 거지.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